오늘 해볼 게임은
아리피오 리포 레포.
<laughs> 레벨 일 아드벤처.
<laughs> 헤드맨 채택.
아, 재밌겠다.
어, 많아요.
여기 되게 낡은 창고 같다.
여기 처음 봐요.
그니까 이, <clears throat> 이 방은 처음 보네. 오! 오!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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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응. 열려라 한 개. 응, 아무것도 없어.
<laughs> 투명하니 자는 같디.
신났네.
아주 은은하게 스며가.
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
아, 아니, 아닌데? 무섭게 왜 그래?
아니군요.
나.
뭐야, 뭔 소리야.
개굴. 여가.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노래를 한다. <laughs> 아기 염소 여럿이 다 모여서.
하다. <laughs> 다 모여서.
<laughs> 그렇게 모였다간.
야? 아, 문 열어.
노래. 이랬는데 갑자기 할아버지 막, 할아버지 나타나는 거예요?
오, 나리.
호! 하면서.
후!
<laughs> 오, 어, 연결돼 있네.
어, 깜짝이야. 제발, 제발. 아, 돌지 마, <laughs> 돌지 마.
<laughs>
지금! 아.
마이너스 삼백육십.
아, 지,
오! 약간 던져라 그냥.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laughs>
괜찮았다, 그치? 아, 왜 저렇게 웃어?
어, 아이.
야야야야야야, 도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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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기.
<laughs> 아, 깜짝이야.
네가 문 열어서 도자기 깨져 뻔했어.
어?
너무 재밌어.
음,
어, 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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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그 칼든 소녀, 칼든 소녀. 숨어, 숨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에, 웃는 애기도 있다, 웃는 애기. 야, 뒤질 뻔했어, 나 진짜.
여기.
<laughs> 야, 나 칼든 소녀한테 진짜 맞았어. 그래서 막 헤헤헤 맞아가지고.
너 맞았어?
나 피 사십이야. 나 근데 살아남았어. 나 진짜 이 악 물고 도망쳤어. 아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뒤통수 대.
너, 야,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들어와. 너 칼든 소녀가 좀 발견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
뭐? 관리를 잘해?
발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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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무서워서. <laughs> 그냥 무서워서.
<laughs> 뒤질. 진짜 왜? 음, 다 털은 듯? 뭔데?
뭔 소리야?
들어가 있자, 먼저 뭐야, 먼저 뭐야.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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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고, 하고 가, 하고 가.
<laughs> 됐어.
가. 레벨 일은 껌이네. 야, 뿅망치 있다, 뿅망치.
음. 좋은데? 팡! 써져 있네. 팡!
탕, 탕.
흐르 흐르.
충격파 슈루탄.
슈리탄. <laughs> 치운가파 슈리탄. 야, 이십팔 원 딱 맞아. 김오찌. 예? 도망쳐! 너 지금 진짜 바보 같아.
이?
<laughs>
<laughs> 더 보고 싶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한다?
응.
빰, 빰.
이. 야, 긴장돼, 긴장돼.
내 선택은.
오.
아니, 할 수 있어, 우리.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 이. 레벨 이.
레벨 투도 데스.
오랜만에 온다.
별 더하기 삼분의 십이는 사의 삼승의 육 지아트 가로 열고 팔 가로 닫고. 어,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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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 후퇴시켜 이거. 우리의 소중한 담벼의 자식이.
어, 야, 야, 야. 야, 야, 야.
하.
야, 야, 야.
아, 놀라. 아, 놀랐잖아.
<laughs> 아니, 카트 끌고 오고 있었는데.
전방 주시 안 해?
야, 이거 뭐야?
보행자 우선인 거 몰라?
고블린. 지금은 약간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이, 인사해봐.
안녕? 어, 야, 야, 야. 어, 뽀뽀할 뻔했잖아.
살짝 한 거 같은데?
오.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대.
어.
<laughs>
오! 야, 나 진짜, 나 진짜, 나, 나 진짜 발작 일으켰어. 나 진짜로. 이씨.
야, 저 문 부셔졌어. <laughs> 이거 어떡해.
아,
손해배상 청구해야 돼, 이거.
아.
싸갈머리.
빠밤.
두, 야, 우리 돈 벌어? 야, 도움이다, 도움. 앞에 도움.
어디?
우리, 우리 걸로 간다.
뭐야, 저 싸가지 없는 거.
우리, 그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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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 얼굴, 얼굴, 얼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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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 나.
씨발. 왜 저기가 있어?
나도 걸로 갈래.
야, 너무, 너무, 너무.
그니까. 좋아. 이렇게 하나씩 처리해.
응. 어, 야, 뭐야, 미친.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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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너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씨발, 가. 가라고.
야, 또 온다, 또 온다.
너무 또 와, 너무 또 온다. 어, 켜이고 오는 거?
노움으로 할아버지 못 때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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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 와, 딱딱.
야, 야, 야.
봤어?
어, 어, 봤어.
와, 털 한 일곱 가닥 달려가지고, 와.
너무 싫어. 그, 씨발. 어, 뒤에 너무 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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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턱, 턱 만져보고 싶어.
만지고 싶으면 나가서 혼자 만져. 어, 야, 너무 때렸다.
응.
할아버지 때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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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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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할아버지 왜 때려? 할아버지 왜 때렸어?
아니, 아니, 내가 때리려고 때린 게, 야, 뒤로 와, 일로 와, 안 돼!
어, 야, 나 아파.
아니, 내가 때리려고 때린 게 아니야. 억울해. 좆됐다. 아, 미친놈아. 아, 씨발, 씨발.
야, 너무 무서워.
야, 진짜.
틀렸다 또 미친놈 아니야, 저거? 뜸이 자꾸만 는다.
<laughs> 이 새끼. 방금 무서웠던 새끼 맞냐고. <laughs> 근데 개어이가 없네.
<laughs> 휙휙, 휙휙, 휙휙.
비빅빅 비빅빅 리크행기.
야, 완전 스겜이야, 우리.
응, 그럼.
완전 스무스해. 앞에 문이 이미 열려있거든?
어, 저런.
일단 무서워.
나, 나도.
어, 야, 미안.
아, 놀랐잖아.
<laughs> 아니, 카트 옮기려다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카트 옮기려다가. <laughs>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요 앞에다 놓을까? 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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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일단 숨어봐, 일단 숨어봐.
야, 앞에 그 레이저맨, 레이저맨.
아, 맞네. 아, 우리 아직 쟤랑 비빌 짭은 아니야.
야, 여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응.
미친.
저 저러고 있어.
문이 닫히네요.
닫아. <laughs> 밝혔다, 밝혔다.
그대가 못 들어오죠.
어? 야, 밝히니까 발로 차.
야, 야, 야.
성깔, 야, 성깔 있네.
그니까 싸가지가 없네.
미, 미세간드럴.
이렇게. 어, 야, 야, 야,
오. 야야야, 좆됐다.
야. 야, 레이저.
숨어, 숨어. 우리 들키면 저거 다 레이저로 뽀사지면은 아니 아무것도 맞네.
미친, 깜짝 놀랐네.
아니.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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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야, 딴 데 봐, 딴 데 봐. 어이구, 도자기 깨졌다. 딴 데 봐, 딴 데 봐.
안 돼, 볼 수가 없어.
아이씨.
아.
아, 아, 아.
뒤로, 뒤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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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으악.
그렇게, 그렇게 해야 돼.
야, 이 부자야.
그니까. 야, 근데 추출 지점을 못 찾았어.
응, 아, 찾으면 되지 뭐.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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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어머. 미안해요. 와, 나 이거 안 들켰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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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격 안 해줘. 나무.
어!
예.
됐다, 됐다.
왜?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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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laughs> 네 목소리가 존나.
씨발.
정신력 아직 좀 남아있는 느낌?
오. 좆됐다.
아, 어떡해.
죽었어? 와.
<laughs> 음.
깼지롱.
음. 어머, 어머.
야, 뭐 하는 거야?
어머.
싸가지 없는 새끼가.
싸가지가 많이 없긴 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야.
오. 오.
여기서 밀어.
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야, 앞에 해골, 앞에 해골. 그거 터지는 애.
레이저.
야, 해골, 해골, 해골.
해골 너한테 간다. 깜짝아, 깜짝아. 난 좆됐다.
일로, 일로.
야, 너 진짜 대단해. 너 진짜 대단해. 너 최고야.
대단해, 엄청나.
<laughs> 너, 너 진짜 최고야.
머리 너무 많이 썼다.
<laughs> 어, 야, 마취총.
<laughs> 야, 마취총 얼마야?
야, 마취총 십칠, 십칠.
얼마야, 얼마? 야, 미친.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 이거 다 니 덕이야.
당장 사.
니가 컴퓨터에서 그래.
<laughs> 내가 컴퓨터에서.
<laughs> 아, 뭔 말인지 알잖아. <laughs> 진짜.
땜이나.
이런, 이런, 그치? 이런 초간데?
안 봐주나?
<laughs> 겠, 겠냐고.
<laughs>
아, 기본지! 야, 쩔어, 쩔어.
너가, 너가 힘이 세니까 너가 먼저 들고 이렇게 해. 내가 마취총 쏘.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야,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야, 나 근데 슈루탄, 슈루탄도, 있- 슈루탄도 있거든?
그럼 슈루탄을 내가 들게.
슈루탄 너가 가져라.
알았어. 야, <laughs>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어떡해? 어떡해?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우와, 레벨 사야, 우리. 와, 지린다.
아니, 우리 진짜 잘한다니까? 지금 레벨 사까지 큰 우여곡절 없이 왔잖아.
어, 그니까. 오, 우여곡절 없이.
<laughs> 너 카트로 밀어버린다.
<laughs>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우리 같은 팀이에요.
맞아요. 근데 누가 그렇게 조롱을 해요?
네. <laughs> 니도 하잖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우린 같은 팀이니까요.
야야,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오나시. 와! 좆됐다, 좆됐다. 야, 가오나시 간다, 가오나시. 아야. 야, 싸가지 없는 애가 자꾸 던져.
죽었어?
아니? 나 피 십이 남았어, 근데.
야, 쟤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니까. 쟤 자꾸 던져. 야, 숨어, 숨어.
얘한테 써볼까?
아야! 아, 그렇네. 야, 써보자, 써보자. 마취총 써봐, 써봐.
야, 뒤에 가오나시, 뒤에 가오나시!
<gasps>
씨발.
이거 일단 올릴까? <laughs> 이거 일단 웃지 말고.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좋아, 딱이야.
와,
뭐, 뭐?
여기 큰 거 두 개나 있어.
야, 뭐야? 이거 금겨? 어, 야, 이거 갈 수 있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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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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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밑으로 내려줄 테니까 너가 밑에서 받아.
가능할까? 내 머리로 받아볼게.
이, 이, 이. 어, <laughs> 너무 무서워. 어, 좋다, 좋다.
됐다. 일단 내렸어.
천천히 살며시 내려오나? Oh my God. 근데 이게 너무 무거워서 잘 안 들린다. 아! Oh no, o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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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의 소리였니?
어, 어. <laughs> 한바탕 했거든? 우리 상자에 얼마? 어, 야, 야, 깜짝아.
왜, 왜?
저 괴물, 괴물.
걔, 걔, 걔 잡아봐, 걔 잡아봐.
아씨, 아갈. 나한테 부딪혀봐.
<laughs>
<laughs> 아니다. 어, 어. 달려오면서 해야지. <laughs> 너의 하찮은 점프 실력에 토를 하고 말았어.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laughs>
뭐하냐고. <laughs> 야, 애기 너무, 애기 뒤통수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씨. 뭐야, 어디야? 무슨 소리야?
아, 근데 제가 가끔 가오나시 소리 가끔 저렇게 지르더라, 제가 그냥. 아, 오지마.
걔 잡아, 잡아.
여기다 넣고 싶어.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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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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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싸가지.
조심스럽게.
어, 야, 가오나시.
야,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오나시. 야, 총 쏴볼까?
잠깐만요.
총 쏴볼까?
어어. 제발, 나 죽어! 총 쏴줘! 총 쏴줘!
쐈어, 쐈어. 총 쐈어, 총 쐈어.
야, 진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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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얘 던져, 그거 해야 돼. 야, 총 쐈어, 총 쐈어, 총 쐈어, 총 쐈어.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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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야, 안 들리는데?
<laughs> 야, 아, 됐다, 됐다. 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
야, 됐다.
야!
야, 애기 죽었어.
야, 미쳤어. 야, 진짜 수류탄 때문에 애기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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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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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먼저 해, 니 먼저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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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 안 돼.
<laughs> 야, 우리 처음으로 몬스터를 죽였어!
됐어, 됐어. 야, 이거지. 근데 지금 총 거의 다 썼거든?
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쟤한테 두 방 줘.
그거 이따가 에너지, 에너지 충전하면 돼.
이거 어떻게 넣냐?
아예 그냥 안에다 넣어놔. 빼놔. 클릭 한 번, 클릭 한 번, 클릭 한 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어우, 오.
오, 야, 만땅, 만땅.
<laughs> 존나.
야, 뭔가 괜히 좀 몬스터 죽이니까 왠지 더 활개치고 다닐 수 있는 느낌? 이렇게 넣고 얘를 세로로 살짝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될걸? 이렇게?
오, 야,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된댔어.
응.
<laughs> 나 죽는 줄.
아, 그니까.
<laughs> 그러면 얘 먼저 넣고 넣고 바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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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내, 내가, 내가, 내.
바로 어 오케이. 야, 삐!
됐어, 됐어, 됐어.
야 달려 달려. 아, 재밌어.
푹, 푹.
어떡해. 야 미쳤다 미쳤다.
사 레벨 통과야. 미친.
야 뭐야?
야, 확실히 몬스터 한번 죽이니까.
조금 수월하네.
응.
야 이제 와 야 구십일 원. 어, 깜짝. 수류탄 하나. 그럼 내가 수류탄 두 개 다 챙겨?
너가 수류탄 다 먹어. 나, 어.
응 오케이.
아, 나, 음.
어 잠깐만 잘못 눌렀.
야, 뭐야.
어 너 집어넣었어.
<laughs>
<laughs>
너 아주 재빨랐어?
고마워.
어, 깜짝, 깜짝 놀랐어.
나, 나도 깜짝 놀랐어. 내가 눌러놓고. 근데 맵이 좀 더 이게 좀 넓어지는 것 같긴 하더라. 약간 일, 이 층 생기고 막 지하 일 층 생기고. 여기 문은 왜?
야야야야.
어 놀라라.
내 물건 꺼내고 있었어. 야, 여기 와봐.
왜 왜 왜? 알았어. <gasps> 음?
<laughs> 여기도 두 개 있어.
야 뭐? 뭐야? 얘네 둘 먼저 옮길까?
응, 하나씩 옮겨.
어, 나이스. 오. 야, 나 가, 다, 가봐, 가서 봐봐. 나 테트리스 해놨다? 쩔어.
너 미친놈이야?
<laughs> 쩔지? <laughs>
아, 개웃기네.
개쩔지? 어때?
그죠?
얘도 싸울 예정이야. 또 쌓고 싶어.
어, 야, 야, 야.
<laughs>
예. 야, 야.
기모찌!
미친. 이제 저 하프만 옮기면 돼.
어때? 야, 진짜 개쩔어.
하프.
하프 옮기고 딱 카트 집어넣으면 딱이다.
아니야, 이거 하프.
아, 어떻게 하냐, 이거. 우와, 우와.
<laughs>
음.
야, 야, 야.
야, 잠깐만. 무슨 소리 났어.
야.
무슨 소리 났어, 뒤에서.
고, 오리, 오리, 오리.
깜짝아. 야, 야, 야. 뭔 소리야? 할아버지인가 봐. 야, 뭔 소리야, 이거. 안 들어가죠? 어, 야, 줬어, 줬, 줬어, 줬어. 줬어. 어, 야, 야.
우리 잡아, 우리 잡아!
<laughs> 야야야야! 야, 내, 냅둬, 냅둬.
어. <laughs> 젠장! 젠장!
왜, 왜, 왜?
존나게 깎여나가는 중? 아니면 내가 밀어넣을게. 너 카트 넣을래?
오케이.
지금 카트 넣어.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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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왔어?
<laughs>
왔어?
야, 지린다, 니. 나 이거 좀 충전할게.
어. 샹. 야, 뭔 소리야? 해골바가지 소린가? 아! 그 변태! 변태! 아이씨.
<laughs> 근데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걸어다닐 때마다 뾰짝 소리 나. <laughs> 거슬림. 야, 잠만. 얘 존나 역겨운 소리. 아이씨, 씨발.
<laughs> 어, 이런.
아, 진짜. 하나 옮기고 있었네. 미친놈아. 아, 짜증나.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어.
나 끌려서 다시 왔어. 지금 끌려오고 있거든? 잠깐만. 어, 야야야, 이상한 데 내려! 아, 나 진짜 역겨워. 죽여버리고 싶어. <laughs> 진짜 싫어.
보복 범죄. 나 죽긴 해. 머리 좀 잘 챙겨줘.
죽지 마. 왜 그런 소리 해.
나 피가 별로 없어. 아, 네가 아까 소리 내가지고 나 총 맞았어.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그래?
아까 할아버지한테 총 맞았어, 나.
아, 그래?
어.
어? <laughs> 뭐야? 뭐야?
너 어떻게 가라고?
얘 어떻게 가야 돼?
아, 싸가지.
야!
<laughs> 씨발.
야, 이거 있다, 이거. 이거요.
일단 카트를 그럼 옮겨놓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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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카트 옮겨놓고.
그래. 어머, 깜짝이야, 이씨!
왜, 왜, 왜.
아, 갑자기 오리가 옆에서 <laughs> 이래가지고 존나 놀랐어.
<laughs> 야, 너 잘 따라한다.
그치? 어, 야, 좋은 생각 났어. 아, 내 힘이 부족했지?
아닌 것 같은데? 야, 너 같이 잡아, 같이 잡아.
잡았어! 아! 씨발.
양.
<laughs> 망했다!
양. 아,
아, 욕심 부리지 말걸.
왜 그랬어? 우리 그냥 냅두지.
그니까. 아니, 우리 떨어뜨리려고, 떨어뜨리려고 그랬는데.
앞에 다 왔는데. 뒤졌다니.
<laughs> 롯됐다, 롯됐다, 롯됐다!
아, 야.
<laughs>
아니, 나 지금 마우스, 마우스가 왜 안 먹어?
아, 잠깐만, 뭐야, 왜 이래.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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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바람을 맞아라.
아, 이런 씨. 이런 샤갈. 이런 샤갈.
바람이 전, 바람이 전다.
<laughs>
야, 바람이 전다.
카트로 밀어버려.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까불지 마. 돌 수 있어.
어머머.
어, 뭐야? 왜 안 집어져? 어?
응?
뭐, 뭐야? 야! 이거 에바지. 에바지.
아니, 존나 웃겨, 존나 웃겨.
이겼다, 나. 이겼다, 나.
아니, 왜 이렇게 웃겨니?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아니, 왕관 왜 안 줘?
아. 레포 여기까지.
짜증나네. 여기까지.